경금은 제일 두드러지는 과거다. 그 과거 때문에 이달에 잘 되든지 못 되든지 심판을 받는다. 나머지는 여벌이지만 조그마한 과거라도 다 갖고 있다. 이 천간 열 개가 다 있는 거는 아니고 갖고 있어 봤자 네 개밖에 안 되니까 대운까지 하면은 다섯 개고 이 경을 빼놓으면 네 개, 다섯 개밖에 안 되고 또 두 개, 세 개로 줄어지는 사람도 있다. 그렇지만 여벌이든지 주인공이든지 조연이든지 과거는 다 과거다. 과거에 해놓은 일 때문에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다. 그러면은 갑을을 갖고 있는 사람은 이게 금극목해서 내가 너한테 주겠다. 너 내 마누라 노릇 좀 해라. 응? 넌 내 애인 노릇 좀 하고 넌 내 마누라 노릇 좀 해라. 그러면은 그거에 대한 대가를 내가 지불을 하겠다. 정자가 붙은 데는 정재가 됐고 요거는 편재가 됐는데 음, 정재는 법적으로 확고하게 된 거예요. 혼인신고가 완전히 돼 있으면은 하루를 살다가 헤어졌다고 할지라도 거기에 대한 대가가 주어져요. 근데 십 년을 살았어도 혼인신고가 안 돼 있으면 제대로 위자료를 못 받아. 현재는 결혼한 상태가 아니고 애인 상태니까 법적 보장을 못 받아. 요즘처럼 막 변호사 사고 뭐 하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은 사실혼 관계를 인정받을 수 있으니까 어, 되긴 되는데 그 절차가 복잡하고 힘들다. 요거는 혼인신고가 돼 있기 때문에 그 일단 법적으로 인정받는다. 법적 인정. 요거는 어, 법적으로 인정 안 되니까 혼인신고하기 전에 몸 주지 말아라. 일단은 좋지만 그래도 남자하고 여자하고 어, 만리장성을 쌓고 살았어도 돌았으면 이게 남이거든요. 언제 바뀌어질지 모르니까 이렇게 좋은 때 확실하게 하고 잠자라 얘기예요. 이게 거래거든. 남자하고 여자하고의 관계는 거래니까 계약서 분명하게 받아. 물론 이거 좋은 때인데 저 사람이 의리 빼먹고 도망갈 사람 아니야 하고 믿었다가는 큰일 나요. 이게 원숭이가 언제 도망갈지 모르는 거니까 암만 정관 정재래도 법적 계약서 분명하게 하지 않았으면은 믿지 말아라.
음, 음.
일단 들어오는 거는 들어오는 거지만 그거 확 믿으면 안 된다 이 얘기예요. 남자 덕 있다, 관청 덕 본다 이 얘기고, 이게 갑을 목이니까 나무 심어서 키워온 거, 을목은 뭐 일 년생이 더 많아요. 을목한테도 다년생이 있지만 갑목은 다년생으로 보고 을목은 일 년생으로 보는 게 좀 간편하고 좋아요.
이건 오랫동안 키워온 거, 요거는 일 년 동안 키워온 거 이렇게 보시면 되고, 또 여기다가 새 을자도 보태서 어, 이렇게 음, 뭐 유람했던 거 멀리 여기 가서 보고 저기 가서 보고 돌아다니면서 했던 거 이렇게 첨부를 하시면 좋아요. 근데 요거는 좋다. 좋은 거 하나 더 해보죠. 여기 임계가 좋다. 임계, 금생수. 부모가 들어와서 나한테 먹여준다. 너 먹을래? 공부할래? 이게 먹는다고 하면은 식비 엄청 많이 들어가요. 임수가 백고래가 커요. 응?
그
어, 내가 지난 월요일 날 절에를 갔어요. 절에 가서 <laughs> 배식으로 있는데 뭐 세 번은 갖다 먹는, 아, 미쳤지. 어쩜 그렇게 다 들어가는지. 우리 언니가 임진생인데 내가 과거에 미국을 갔는데 그 언니네 그 가게 앞에 생선 가게가 있어요. 한 번씩 가다 그냥 큰 소리로 치고 이제 들어오면 우리 언니가 내 눈치 보느라고 그 회를 사갖고 들어오는데 연어를 그냥 이따만한 걸 사갖고 들어와. 얼마나 먹겠다고 이렇게 많이 사갖고 오냐면 우리 언니도 심통이 나요. 그래, 내가 백고래가 커서 나 많이 먹는다 <laughs> 그러는 거예요.
응.
근데 그 얘기가 백고래 바다에 뜨는 배하고 강에 뜨는 배하고 바다에 뜨는 배가 큰 거 아주 그 진리가 아주 소소한 데 숨어 있어요.
음.
그 임수가 백고리가 크다는 걸 제가 그 우리 꼬마애가 의사하는 꼬 어렸을 때 내 놀래서 창피할 정도 갈비집 갔는데 거의 십 인분 정도 먹더라고.
예, 예.
갈비를 어린애가.
우리 그 정도 먹어요.
그게 놀랬죠.
그렇지.
놀랬어.
응. 그러니까 김 선생님도 마음 놓고 먹으면 많이 먹을 때 있다 이 얘기예요.
그래요.
아, 우리 아들이 이모월이거든요. 식비가 어마무시하게 많이 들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님 봤을 때 뽕 딴다고 들어왔을 때 먹어야지.
여기도
임계수 있는데 먹을 거 많다.
음.
먹을 거 많다.
아,
백그라운드가 부모 덕이 있으니까 먹을 게 있는 거지.
그 남이라도 들어와서 먹여준다.
그러니까
응. 바깥에서 들어온 거니까 부모 덕이라고 하는 것보다는 어른 덕 있다 이렇게 보는 게 더 많고요.
음,
이게 먹을 것도 많지만 또 수는 지식에 관한 얘기니까 물리 터진다 하는 얘기도 되고 공부 잘 된다 그 얘기도 되고 지식 쌓인다 늘어난다 이런 거죠.
음,
경신호를 살면서 물리가 터져가지고 자
예. 갑을목하고 임계수는 받는다. 목하고 수는 받는다. 좋다. 이득이다. 그 다음에 이게 받는 게 있으면 나가는 게 있는데 이 경금이 지가 싸들고 오는 게 아니에요. 어디서 뜯어다가 주는 거예요.
음.
어, 어디서 뜯느냐? 병정하고 무기한테 뜯어다가
떠다가.
학교에서 뜨는다.
갑을목하고 임계수한테 준다.
예.
이 얘기예요.
크다.
화극금 불을 켰는데 이 경금한테다 쫙 비쳤어. 그러니까 눈이 부셔갖고 이거 이게 순간적으로 장님되는 거예요. 앞이 안 보이니까 이거 실수한다. 실수한다.
실수한다.
음, 난 못 쓰게 한다.
난 못
통 털어서 이거 뭐라고요?
뭐요?
통 털어서 미친놈.
어. <laughs> 형 들었으면서 미친놈.
예. 미친 짓 하지 마요.
미친.
이게 화극금 남자가 여자 내차는 꼬라지니까. 또 요거는 호구 토생금 해줘야 되니까.
어, 맞아.
예.
어, 어.
근데 이 산이 칼 맞으면 태산 같은 부모의 은혜, 태산 같은 부모의 마음 그랬는데 그 태산에다 뭐 물을 갖다 붓는 게 아니라 이게 칼을 갖다 탁 꽂는 거예요.
그 옛날에 일정시대 때 우리나라 삼각산이 이런 산에다가 뭐 저기 박았잖아. 말뚝,
응, 맞아,
그거예요.
쇠말뚝,
말도 쇠말.
예. 그거 아직도 못 빼, 다 못 뺀 거야.
쇠말뚝. 전기를 다 보고. 예.
응? 그래서 빼는 데는 빼고 못 뺀 데는.
그 우리나라 기운의 전기를 그걸로
예. 가슴에 못 박혀. 그러니까 가슴에 못 박히기 전에 내놔라. 무는 호구, 기토가 더 호구네.
기토가 더 호구.
정인이니까 더 하고.
이게
호구가 어떻게 보면 좋잖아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없으면 호구 노릇도 못한다. 있는 걸 내놓으라고 하는 거니까. 나 못 줘, 못 줘 해다가 죽지 말아라. 그 옛날 어떤 대통령 친어머니께서 동네에서 제일 부자로 살았는데 저 산속으로 숨어 들어갔던 공비들이 먹을 거를 얻으러 왔대. 쌀 한 대박하고 간장 한 대박 달라고 하니까 없다고. 없기는 부잣집에 왜 없어 해갖고 못 준다고 하니까 앉은 자리에서 총을 쏴갖고 죽었대요.
응.
그러니까 그 동네 할머니들이 그래. 이게 가슴에 가슴에 못 박히는 거야. 칼을 갖다 꽂는 거예요. 무토나 무기월에는 던져도 흙덩이 던졌지만 경신월에는 칼을 던지는 거예요. 당해도 급이 달라. 흙덩이로 맞느냐 칼로 맞느냐. 이거 가슴에 못 박히지 않게끔 오고 가고 하는 길에 사고 치지 않게끔 그럼 사전에 막으려고 하면은 음, 어떻게 하면 되나? 다니면서 팁도 좀 넉넉하게 주고 그래야 되나?
베풀어야죠. 베풀.
<laughs> 예.
베풀어야죠.
아, 팁도 좀 주세요. 주로, 주로가 아니라 거의 아랫사람한테 당한다 얘기예요. 근데 안 당하려면은 팁을 줘라 얘기예요.
예전에 그 이재용, 이재용 삼성그룹 회장이잖아요, 지금. 오늘 갈비집 가서 너무 잘하니까 그 치프를 딱 부르는 거야. 여기 종, 종업원이 몇 명이요? 딱 제가 힘차게.
어. <laughs> 아, 그렇게 좀 돈 쓰면서 살아야 되는데 팁도 좀 넉넉하게 주고 그래야 되는데.
아, 이렇게 너무
무기토 있는 사람 우리 다 무기토 있네.
막상 이렇게 웃고 떠들고 공부하고 그래도요, 당하면은 속이 뒤틀리는 거야.
그러니까
당하고 나서 뒤늦게 아이, 내가 그 잘못했어 이런 거는요 참지를 못하고 다다다다다다다 해. 평소에는 안 그랬는데 안 하던 짓을 해갖고 옴빡 당한. 호구 되세요. 호구. 이거야말로 막상막하야.
막가파요? 막가파.
그러니까 신경 곤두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다 공손하면 되는데, 야, 너 칼 가졌어? 나도 칼 가졌는데 한판 붙을까? 아까 경신이 있으면 경을 가졌으면은 금생수해서 내놔야 되는데, 이게 생각해보니까 네가 칼을 갖고 내놓으라래? 나도 칼 가졌거든? 한판 붙을까? 이 칼이니까 한판 붙을까? <laughs> 우리 서부 영화에서 서로 꼬나보고 있잖아요. 누가 먼저 꺼내서 쏘느냐. 거기서 죽어도 할 말 없어. 그런 그 결투에서는요. 맞섰다가 맞섰다가 죽든지 살든지 할 거고, 그러기 전에 아유, 우리 말로 합시다. 아유, 신경부터 좀 풀읍시다. 그렇게 해서 당하는 사람 안 당하는 사람 그거는 누가 말릴 수가 없어요. 조그만 애들이 서로 엉켜붙어서 좋아하다가 금세 이게 얼굴 할퀴고 대드는 거 있죠? 이게 깐난쟁이들, 비견겁재들이 싸우는 게 그래요. 갑을목하고 임계수 있는 데는 들어온다. 요건 남자한테 받는다. 요거는 어른한테 받는다. 이기고, 요거는 여자한테 당한다. 요거는 아래것한테 당한다. 아래것한테 줘야 된다. 이거는 여자한테 넉넉하게 굴어라.
병정은 여자요?
예, 예. 이 병정한테 이 금은 재성이거든. 그러니까 재성은 여자, 관성은 남자.
그렇지.
재성은 돈한테 당하고 여자한테 당하는 거예요. 관성은 남자한테 당하고 관청한테 당하고. 이 여자 남자 관계는 법적 문제가 항시 끼어 있어요. 어, 동기간은 법으로 안 갈 경우도 많거든요. 싸워도 법적 문제가 아닌데 관성이 들어가는 거는 관청 문제, 인성이 들어가는 거는 문서 문제. 그 옛날에
근데 대부분 상속에서 많이 싸우는 것 같아요. 상속에서 형제지간에 싸울 때도.
어, 형제지간에 상속 그럴 수 있겠죠.
예, 상속에서.
상속은 형제지간에 나올 수도 있지만 여기서도 많이 나온다고 하는 거야.
무기토에
관성.
예, 아니 여기 관성이 아니라 음,
그죠?
법적인 문제.
무기토 상속 문제가 법 문제이기도 하지만 태산은 길도 그렇고 산도 그렇고 우리가 죽을 때 두고 가는 거잖아.
응.
그래서 무기토가 사주에 있다 하면은 좋은 거든 나쁜 거든 상속받을 일이 있다 해도 절대 안 틀려요.
상속받을 거 있다. 기묘가 월에 있는데 이 사주쟁이도 아무나 못한대요. 조상에서 사주쟁이 한 뿌리가 있어야. 그 이게 월에 있으니까 우리 외할머니가 사주쟁이를 해갖고 이거를 우리 엄마가 물려받았어야 되는데 나한테로 내려온 거고, 또 김 선생님은 기사일주잖아. 이것도 상속받은 거야.
상속 받았죠.
네.
그것도 일찍 받았어요, 저는.
길, 이게 백 년, 이백 년 가는 거거든요. 주소가 길에 다 붙었는데 이천십사 년인가 그때 바뀌어갖고 쓰는데 몇 년 걸렸지만은 몇백 년 만에 바뀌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동안에 세대가 많이 바뀌었잖아요. 다른 거 받은 게 아니야. 길, 기록, 오랫동안 유지되는 거, 나눠 먹어야 될 거, 나눠 가져야 될 거, 그중에 일부를 내가 가졌다 이 얘기지.
저는 정확하게 얘기하면 길 옆에 있는 평야, 평야를 받은 거예요. 논이죠, 논. 논을 받았어요. 정확하게 스물다섯 살 때.
일찍도 받았네.
어우, 군대 육군 중위 때.
음. 음, 이 기사잖아요. 이거는 어디냐 하면 길 옆에 평야인데 이게 도시하고 촌하고 만나는 부분.
정확했습니다.
네, 도시하고 촌하고 만나는 부분. 앞으로 개발 가능성이 무한대로 열려있는 땅.
맞아요, 맞아요.
원래는 면인데 여기 시, 여기로 이제 넘어갈 땅인 거야.
더 개발되면
개발 뭐라고 그랬죠? 개발될 땅?
이게 자꾸 도시가 팽창을 하고 발전을 해야 되니까 현재는 면에 해당됐지만 조금 있으면
개발될 수 있는 땅.
시로 갈지도 뭐.
시로 편입될 땅.
음.
매년 지가가 올라가요, 공시지가가.
그러면은 이럴 때 어째서 그러냐 하고 질문을 빨리 해야 되는 거예요. 옛날에 내가 그런 질문을 안 해서 공부하는 것도 요령이 있어야 되는데 안 물어봐요?
안 물어봐요?
아니, 그 어때서 기사일주가 도시하고 어, 시골 그 경계선에 있냐 이 말이에요.
<laughs>
글쎄 그걸 질문을 해야지.
그래, 질문을
하고 있잖아요.
내가 던지니까. <laughs> 기사가 어째서 시하고 면하고, 시가 더 큰 거고 면이 그 다음이죠. 뱀이, 예, 이거, 이거 뱀이 맞죠? 응? 이거 뭐 틀림없는 뱀인데 뱀이 동면기에는 산으로 들어가요.
음.
어? 또 활동기에는 내려와야 돼. 그래서 요거는 동면기, 예, 요거는 활동기. 활동기에는 쥐를 잡아먹어야 되니까 어디로 오느냐? 농경지 있는 데로 내려와. 그러니까 농경지 있는 데에 쥐가 많이 있거든. 농사짓는 논밭 있는 데로 뱀이 내려왔다가 동면기가 되면 다시 산으로 가. 그러니까 그 중간에 있어야 왔다 갔다 하기가 좋지.
곳간에
음.
도시하고 촌하고 만나는 부분에 뱀이 산다 이 얘기예요.
사이.
그래서 사대운에는 다 어디 사느냐? 종점에 살아.
종점에 살지, 맞아요. 그건, 그건 맞아요.
그러면 여기에 내가 땅을 갖고 있다. 기사일주니까 평생 종점 예, 내가 있을 수 있다는 얘기니까 옛날에 종점 어, 후질그래 했죠.
버스 종점.
요즘에 종점 다 삐까번쩍해.
제가 스물다섯 살이면 천구백칠십팔 년도 정도 돼요. 그때 당시에 완벽하게 토지 구획 정리를 그때 당시에 한 거야.
아, 그때. 어. 그러니까 칠십팔 년, 칠십구 년이 요거였어요. 벌써 몇십 년 전인데 그때도 구획 정리를 딱 해놨다고 하면 그게 지가가 어, 음, 올랐는데.
예. 올, 많이 올라 있죠. 예. 우리나라의 최고의 만경평야라고 아세요? 다른 데는 태풍하고 홍수 피해를 받는데 거기는 안 받아요. 그 다음에 구획 정리가 잘 된 땅에 흐르는 강도 있어도 물대기도 좋아. 우리나라 최고의 곡창지대고 거기서 나온 쌀은 최고 좋아요.
한 가지 알아두셔야 될 거, 길은 산은 갈 때 놓고 가는 거예요.
응.
적당하게 거기서 울고 먹다가 놓고 가시겠죠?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